안녕하세요, 손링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탐사원 플레이 영상을 들고 와봤는데요. 네, 보시다시피 오늘 영상은 조금 짧네요. 다음 영상은 조금 더 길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그로가 제일 끌리기 쉬운 장소에서 <laughs> 해독기를 터뜨렸습니다. 나한테 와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돌진을 썼나? 음, 네, 안 올까봐 한 번 더 터뜨리고 이번에는 오겠죠? 왔다 왔다. 아, 그리고 제가 탐사원 보라악세를 처음 써보거든요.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아, 색깔 너무 이쁜데요? 어, 마음에 든다 이거. 오케이. 자석 먹었으니까 스턴 한번 먹여주고. 아, 이뻐. 오! 와, 튕길 때도 저거 효과가 있구나. 이쁘다. 아, 네, 와중에 네, 감탄하다가 한 대 맞았고요. 어, 근데 이거 연합에서도 악세 착용 가능하면은 좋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laughs> 아니, 이거 그때 광대가 여기 벽에 붙길래 플래시 예측했거든요?
お 前は もう死んでいる。
아니, 근데 여기로 가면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아, 정말 그냥 판자 뛰어넘을 걸 그랬네요. 공일 맞더라도. 까비. 너무 빨리 죽었긴 했는데, 음, 구출만 진짜 완벽하게 해준다면은 끝까지 버티겠습니다. <laughs> 제발 구출만, 돌진이랑 평타만 빼주세요. 부탁드려요. 이거 용병이 오겠죠. 근데 죄수가 왜 저기 있지? 용병이 왔는데 제발. 어, 오케이 오케이. 평타! 나이스. 오케이. 이거 구출 완벽했다. 일단 자석은 네, 안 쓸게요. 뚝배기 보시나? 나이스. 이러면 진짜, 네, 이러면은 완벽한 커버거든요. 이러면 버팁니다. 일단 저를 계속 따라오니까 네, 자석 한 개 뿌려주고. 음, 그거 안다. 아, 바로 해안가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어그로존이 좋기 때문에.
아, 근데 와중에 진짜 너무 이쁘다. <laughs> 자석 먹어줬는데 거기서 돌진을 쓰네. 오케이, 뚝배기. 자, 구출 완벽하게 해줬으니까 버텨야 됩니다. 와, 페이크까지 쓰네요. 여기 판자도 안 부쉈네. 심리전. 아, 돌진, 돌진 쓰나? 어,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어. 저거 돌진 쓸 때는 무조건 선판자 내려야 되는데 요즘 광대가 페이크를 많이 쓰더라고요. 선판자 내리면은 이제 공이각을 노려가지고. 오! 오, 다행이야. 어, 맞을 뻔했어, 방금 그거. 진짜, 진짜 위험했다. 지금 아드가 나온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방금 내 바보짓 했죠. 아드각! 나이스. 역시 팀에 죄수랑 개공룡 있으니까 해독기가 진짜 빨리 돌아가네요. 너도 참 기계공이 있는데 왜 나한테 쫓아왔니? 해독 견제라는 걸 모르는구만. 오케이. 여기 한 바퀴 더 돌아주고, 어, 오케이. 아홉 시 가속이 안 됐는데. 아, 제발. 아, 제발 닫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조금만 있으면 자석 생기는데. 아, 제발. 아, 까비. 저거 넘는 척 페이크 했는데 안 속네요. 아이. <laughs> 뭐해, 안 들고. <laughs> 아, 정말. 화나셨나요? 주술사나 탐사원 들면 왜 이렇게 매질을 많이 당하는지. 어, 제가 두 번째 앉기는 하는데, 네, 음, 만류가 안 끝나서 그냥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저는 괜찮으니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용병님. 아이, 저를 구하지 마세요. <laughs> 저를 구하지 마세요. 아, 저한테 텔 탔네요. 아, 나도 나가고 싶은데 아쉽네요. 제가 또 희생이 되다니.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 손바.